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 아, 미니 일렉트릭입니다. 이 도심 속에서 조용하게 운전하면서 전기차만의 특유의 그 일렉트릭 사운드를 들으면서, 아, 정말 이걸 좀 반했어요. 진짜 주행 가는 거에 짧다 뭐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 주행 가는 거에 짧은 건 인정, 인정인데, 아, 왜 이렇게 계속 제 입가 속에 이 가식이 아니에요. 진심 찐 웃음이거든요. 찐 미소? 왜 그럴까요? 왜 그런지 한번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일렉트릭 딱 그 디자인은 어떠십니까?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미니, 그 미니만의 디엔에이를 그냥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 내연기관과 현재 뭐 일반 전기차들의 그런 디자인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정말 친근하게 느끼고 있었던 그 브랜드만의 디자인 정체성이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많이 달라져서 좀 어색하고 낯설기만 한 녀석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미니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누가 봐도 미니인데, 아, 사이드 미러 색깔, 어, 라임 색깔 많이 들어가 있네, 어, 휠 다르네, 요것만 보더라도 아, 얘는 미니 전기차구나 라는 걸 단번에 알 수가 있죠. 전반적으로 이 외관 디자인에서의 약간의 변화, 조그마한 포인트의 차별만으로도 미니 전기차인지 내연기관차인지 바로 구별을 하는 요번 이 선택, 저는 아주 괜찮다라고 봅니다. 미니 일렉트릭 모델을 타자마자 브레이크 페달에서 악셀레이터를 바로 밟게 되면 정말 그 묵직한 페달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그 전기차의 페달들이 그렇게 엄청 묵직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지 않거든요. S 모델이라든지 제이씨더블유 모델을 탔을 때 기억나십니까? 그 묵직한 악셀의 느낌? 아, 그게 고스란히 전달이 돼요. 그러니까 정말 딱 바뀐 것은 단 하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미니 일렉트릭이 그냥, 그냥 미니에서 엔진만 바뀐 거예요. powertrain만. 아, 이 깜빡이 소리, 이것도 미니. <laughs> 아, 이 두툼한 스티어링 휠 느낌과 그리고 낮은 이 시트 포지션까지 모든 게 다 미니인데 소리 보세요.
아, 야, 브레이크 느낌도 굉장히 묵직하고요. 잘 듣습니다, 브레이크가. 그리고 와, 이 스티어링 휠 느낌도 어, 뭐 일반적인 뭐 S 모델, 이 녀석의 뭐 powertrain을 약간 좀 S, 제이씨더블유보단 조금 아래면서도 미니쿠퍼 S 모델과 좀 동일한 그 정도의 운동 성능 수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전기차랑은 다르다. 그 미니만의 그 묵직한 이 스티어링 휠 타각 느낌도 그대로고, 근데 뭔가 미니보다 고급스러워요. 왜냐? 배터리 때문에 이 녀석은 무게중심이 삼십 밀리미터 정도 내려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그 미니의 그 승차감이 굉장히 묵직합니다. 자, 한번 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자, 아, 아, 가속감 정말 좋고, 야, 이 페달이 정말 묵직하거든요. 이 묵직한 페달이 정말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미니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느낄 수가 있고, 아, 이 코너링 봐라. 아, 제가 최근에 탔던 전기차들 중에서 winding이 제일 재밌는 녀석이에요. 그만큼 코너링 자체, 미니 S나 제이씨더블유가 가지고 있었던 미니만의 그 컴팩트하고 민첩한 그 디엔에이를 미니 일렉트릭에서도 그대로 갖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주행 가능 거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차가 재밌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하면은 거친 회전 질감도 안 느껴지고 배기 사운드도 없다 보니 약간 좀 아쉬운 그런 좀 변속감도 없다 보니까 좀 아쉽게 느껴졌는데, 아, 이거 봐라. 아, 미니는 그냥 조용할 뿐이지 조용한 걸 떠나서 미니 일렉트릭은 미니 S나 미니 제이씨더블유가 갖고 있는 드라이빙적인 감성적인 요소와 감각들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주행 가는 거리가 어쩌다 저쩌다, 아, 물론 주행 거리가 더 길면 좋았겠죠. 하지만 미니는 도심에서 운전을 즐겁게 하는 그 디엔에이, 그 철학만큼은 계속해서 유지하는 겁니다. 아, 이거 봐라, 이거. 아, 이 코너링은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악셀 페달 밟자마자 뭐 출력 자체는 백팔십 마력이라고 하지만 이런 차체 워낙 가볍지 않습니까? 전기차라도 배터리가 있어도 미니 자체는 가볍기 때문에 그 팡 치고 나가는 이 느낌, 가속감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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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툼한 스티어링 휠에 비록 지금은 밑에 제이씨더블유라는 마크가 없고 eDrive 미니 전기 브랜드의 로고가 들어가 있어도, 아, 그런 거 알아. 너무 재밌다니까요. 보통 테슬라의 전기차 하면은 어, 차는 그래도 전기차로서의 만족감은 들지만 그 이 운전자에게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은 일도 주지 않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 또한 솔직히 다른 전기차를 타면은 이 드라이빙에 대한 감각이 약간 좀 무뎌지는 듯한 느낌? 그냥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이런 전기의 특성들이 좀 많이 느껴졌었고 운전의 재미는 잘 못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미니 일렉트릭만큼은요, 전기차들 중에서 제일 재밌습니다. 정말 코너를 만날 때마다 너무 즐거워요. 그러니까 살짝 예전에는 미니가 코너링이 즐겁다 하더라도 살짝의 롤이 조금 약간의 롤이 존재했었던 좌우 롤링이 이 무게중심이 낮아지면서 더욱더 잘 잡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정말 아 약간 좀 오, 오 이러면서 미니를 탔다고 하면은 정말 너무나 안정적이면서 재밌고 빠르다. 이 배터리를 하나 장착했을 뿐인데, 아 정말 이 미니가 지향하는 고카트의 이 디엔에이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아, 진짜 차 너무 재밌네요. 요번 미니 일렉트릭의 매력은 뭐냐면, 어, 라인업 자체를 모두 전기차로 바꾼다라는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 이제 미니에서 내연기관은 정말 역사 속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십 년 후가 된다고 하면 미니라는 브랜드의 그 내연기관들은 정말 재밌었던 헤리티지로 남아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이 왜 출시가 됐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미니의 그 내연기관의 그 매력들, 그런 드라이빙의 감각, 감성, 디자인적인 매력, 이런 모든 미니 브랜드의 디엔에이와 아이덴티티를 뭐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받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어, 좀 클래식한 느낌들이 정말 없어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현실과 현실의 그 클래식함과 미래지향성의 그 일렉트릭의 느낌을 요번 이 미니 일렉트릭 모델에서 경험을 할 수 있, 익스피리언스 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도 아 그래도 약간 주행 가는 거리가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만 됐어도 그래도 뭔가 좀 심리적인 안정은 있지 않았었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백육십 킬로미터라는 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장거리 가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미니 일렉트릭의 타겟은 무조건 그거예요. 도심형이에요. 도심형. 장거리 여행은 결코 이 녀석이 허락을 해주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도심 속에서 이 시티카로서의 그 매력은 이 녀석이 전기차 중에서 제가 볼 때 최강이에요. 최강. 미니 자체가 좀 오래 운전을 하다 보면 이 서스펜션이 워낙 하드하다 보니까 좀 허리에 좀 불편한 감을 많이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어, 내가 뭐 좀 낮은 세그먼트, 작은 세그먼트를 타다 큰 세그먼트를 타게 되면 승차감이 굉장히 묵직한 게 있지 않겠습니까? 일반적인 미니 내연기관에서의 그 하드함 자체는 좀 컴팩트하면서 나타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녀석도 물론 당연히 하드합니다. 미니니까. 하지만 이 낮아진 전고, 무게중심 때문에 그 밑에서 어느 정도의 노면의 충격도 많이 거슬러 주면서 약간의 무게중심이 더 밑에 있다 보니까 그 도로 위의 환경을 정말 묵직한 하드함으로 가줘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일반적인 미니를 탔을 때와 미니 일렉트릭을 탔을 때 승차감 차이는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큰 부담이 없어요. 특히 이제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이 도심 속에서 미니는 회생제동이 기본적으로 조금 적용이 되어 있고, 높음을 단계하면 당연히 회생제동이 좀 강해집니다. 회생제동이 걸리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스무스하니 고급집니다. 회생제동 때문에 약간 좀 nosedive가 좀 심한 차량이 있어요. 회생제동을 높음으로 해놔도 nosedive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그 뜻은 회생제동에 대한 이질감이 덜하다는 거죠. 실내 인테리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봐왔고 알고 있었던 미니의 그 그대로예요. 그대로. 기존에 이제 스포츠 모드, 미드 모드, 그린 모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지만 이 녀석은 전기차다 보니까 그린 플러스 모드도 더 장착이 되어 있어요. 두 번 내리게 되면 그린 모드, 그다음에 그린 플러스 모드가 나옵니다. 공조가 다 꺼져요. 공조가. 자, 오늘 낮 기온 날씨가 십팔 도입니다. 십팔 도. 이런 날씨는 자, 이렇게 자, 창문 좀 열어주고 약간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주행을 하는 거죠. 엔진 스타트 버튼 좌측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보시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바로 이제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이제 뭐 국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paddle shift를 활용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녀석은 paddle shift를 활용을 안 했고요. 또 그 미니의 감성, 충분히 paddle shift로 활성화를 시킬 줄 알면서도 이 녀석들은 그렇게 안 해요. 미니만의 그런 특별한 감성을 느끼게 해주고 싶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회생제동도 이제 위아래 버튼으로 이렇게 딱딱딱 하게 되면은 회생제동도 충분히 되고, 미니가 상징하는 일렉트릭의 컬러를 각종 요소요소에 잘 넣어놨습니다. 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뭐 상당한 묵직감, 스티어링 휠의 재질 느낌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훌륭하고, 선 바이저를 내렸을 때 이 거울 커버 이런 것들, 또 여기 위에 이제 버튼들, 사이드 미러, 도어 손잡이, 뭐 여러 가지 이런 전체적인 인테리어들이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미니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서울 도심 속에서 아, 또 오늘 토요일이라 차도 정말 많이 막혔어요. 뭐 강남의 압구정부터 시작해서 한남동 갔다가 성수동 갔다가 다시 강남으로 왔다가, 아, 정말 이 도심 속, 이 정체되는 도심과 또한 도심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winding 코스들, 그리고 좁은 골목길들, 이런 요소들을 다 한번 싹 느껴보니까요. 아, 사실 그게 있어요. 미니는요, 미니 제이에스더블유를 탔을 때 제 기억은 정말 그 팝콘 소리를 내기 위해서, 정말 그 레이싱 감각을 일깨우기 위해서 악셀레이터를 막 갖다 박고 다녔거든요, 진짜 제이에스더블유 탈 때. 근데 그러다 보니까 기름 게이지 정말 빨리 줍니다. 그러니까 미니 자체가 차량이 작기 때문에 뭐 연료통 사이즈도 당연히 작을 수밖에 없는 거고, 출력을 높여서 뭔가 좀 더 스포츠성의 퍼포먼스를 느끼다 보면 당연히 연비가 좋아질 수가 없죠. 근데 누구 하나 미니를 타면서 연비를 논하는 자는 없습니다. 특히 미니 S라든지 미니 제이에스더블유를 타는 사람들의 그 미니의 그런 드라이빙적인 감각, 드라이빙이 주는 그 즐거움을 제대로 느끼시는 분들 중에서 미니를 타면서 연비를 논하진 않습니다. 그 뜻은 전기차에 와서 똑같은 것 같아요. 만약 미니 쿠퍼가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저버리고 주행 가는 거리에만 의존했다면 여러분들이 과연 미니를 살 것 같, 우리는 과연 미니를 선택을 할지, 저는 정말 그게 의문이 듭니다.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자신들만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그 뜻은 뭐냐, 미니만의 정체성, 바로 운전에 대한, 드라이빙에 대한 조이, 즐거움, 컴팩트함, 유니크한 감각, 그리고 미니만의 감성, 딱 요 부분들을 그대로 옮겨 놓은 전기차기 때문에 바뀐 것은 단 하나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 그래도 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 가는 거리 백오십구는 너무 짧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어, 주행 가는 거리에 대한 그런 걱정들을 그냥 운전의 즐거움으로 들여 밟아버립니다. 미니 일렉트릭이. 어, 미니를 처음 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야, 이제 와서 그 미니, 야, 아, 아, 너무 클래식한데? 그래서 구매를 망설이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이 녀석만 타보더라도 친환경적인 전기차, 요즘 트렌드의 전기차를 주행을 하면서 그동안 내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었던, 플러스에서 내가 경험하고 싶었던 미니의 감성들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고요. 그동안 미니의 그런 클래식함에 익숙해지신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미니가 전기차를 만들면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미니가 계속해서 출시하게 될 전기차들의 그런 방향성과 정체성을 이 녀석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몸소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너무나 현 시점에서, 어, 딱 너무 이른 것도 아니고 너무 늦은 것도 아닌 딱 적합한 이런 트렌디한 시대 속에서 잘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전기차 충전기 있다. 그리고 우리 회사 사무실만 가도 전기차 충전소 있다. 그리고 가족들끼리 메인카가 하나 있다. 이거 하나 사세요. 하나 더. 보조금 받고 진짜 한 삼천 중후반, 삼천 중반에서 사천 초반 정도면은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요, 다른 전기차들은 가격 대비 주행 가능 거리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전기차를 구매할 때. 하지만 미니 일렉트릭만큼은요, 주행 가능 거리 짧아요. 짧은 거 인정합시다. 하지만 그냥 내가 도심에 탈 건데 나 이걸 장거리 안 떠나. 나 장거리 떠날 거면은 우리 집에 패밀리카, 메인카 있어. 그냥, 그냥 출퇴근 자체가 좀 더 유니크하고 드라이빙에 대한 재미, 즐거움을 좀 더 느끼고 싶어. 그런 분들이 사는 거야. 그런 분들이 사면 된다니까요. 가격이 오천오백 미만이기 때문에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 녀석이, 어, 주행 가는 거리 때문에 사실 팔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받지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면 뭐 지자체 보조금, 국고 보조금 합치게 되면은 약한, 어, 지금 타고 있는 일렉트릭 모델 같은 경우는 사천 초반 정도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 뭐 이것보다 한 단계 아래 등급인 클래식 같은 경우는 삼천 중반대로 만날 수가 있는데, 저라면은 이 정도 운전의 드라이빙 감성을 느끼게 해줬다. 내 라이프스타일에서 출퇴근길이 즐겁고 데이트하기 즐겁고 도심을 누비기에 정말 이만한 빅 러브를 주는 차량이라고 하면은 그 정도 금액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많은 여러분들의 의견 저는 존중하지만 제발 그냥 주행 가는 거리만 보고 이 차의 정체성, 헤리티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주행 가는 거리만으로 미니 일렉트릭을 펌하신 분들, 우리가 정말 이 다양해진 라이프 스타일을 대응하는 자세가 정말 많이 고급스러워졌고 정말 많이 세련됐거든요. 그 뜻이 바로 증명해 주는 게, 미니 전기차가 주행 가능 거리가 백오십구 킬로미터로 해서 출시가 됐다, 사전 예약을 받는다 했을 때 이미 두 달 만에 올해 물량 구십 퍼센트가 판매가 됐습니다. 거의 있으면 완판이 돼요. 거의 있으면. 그 뜻은 뭐겠습니까? 실제 실구매자들은 미니 일렉트릭을 선택하는 순간 어떠한 라이프 스타일과 함께 할지 이미 다 정해놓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한테는 절대 주행 가능 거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얼마만큼 내가 이 도심 속을 즐기는 데 있어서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을 얼마만큼 줄 수 있겠느냐. 전기차들이 보통 드라이빙에 대한 운전의 그런 감각들을 많이 포기하고 그냥 뭔가 전기로 가는 장난감 같은 느낌들만 선사해줬다고 하면, 이 미니 요 녀석만큼은 달랐기 때문에 아마 그 많은 분들이 이 녀석을 사전 예약으로 선택을 하지 않았었을까. 그래서 어 정말 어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자동차, 나의 경제력, 나의 라이프스타일, 나의 삶, 이 미니 일렉트릭 모델과 함께 했을 때 맞아떨어지는 그 비율이 정말 많았을 때 제가 볼 때 이거 선택하셔도 됩니다. 결론적으로 친환경 자동차들 중에서 도심 속에서 운전을 가장 재밌게 해주는 녀석입니다. 삼, 사 년 후에는 얘가 좀 별로일 수도 있어요, 정말. 그때 되면 미니 자체만의 전기차 플랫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삼, 사 년 그때 가서 경험하면 안 돼요. 지금 당장, 지금 이 시점에서 미니 일렉트릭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도심 속에서 이 녀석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